네, 안녕하세요. 쇼콜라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서는 신청방을 지금 올리는 건데요. 제발, 어, 제가 요즘, 어, 지금은 좀 영상을 잘 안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신청방을 찍습니다. 신청방 찍으면 많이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, 악플은 제발 달지 말아주세요. 제발 많이 꼭 해주세요. 그래서 제가 어, 되도록이면 어렵지 않은 거면 제가 해보고, 어려운 거면 좀 제가 미리 만들어보고 해, 해야, 해, 해야 되겠죠? <laughs> 말이 꼬이네요. 꼭 신청 많이 해주, 예, 신청 많이 해주세요. 그럼 그건 일주일이나 이 주일 안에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너무 신, 어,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신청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. <laughs> 그럼, 끝. 빠이빠이. 꼭 많이 해주세요.